씽크와이즈 함께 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맵에서 여기에 있는 자료들을 다른 맵으로 옮겨가는 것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지금 제가 여기에 논문을 하나 정리를 해 둔 게 있는데 지금 목차만 우선 정리를 해 뒀거든요. 네, 어떤 내용이든 상관없고 내가 여기 있는 것을 이제 다른 맵에다가 새롭게 또 뭔가를 만들고 싶을 때 자료들을 이동해 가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다 가지고 갈 필요는 없고 내가 필요한 부분만 가지고 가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죠? 그럴 경우에 여기, 기존에 있던 가지 내용을 이제 다른 곳에 이동을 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2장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내가 여기에 있는, 그러니까 1레벨, 여기 전체 제목에서 1레벨을 선택을 해서 이동을 하게 되면 이 아래 것까지 전체가 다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나는 또 필요한 부분만 내가 옮기고 싶다 하면 그 부분만 지정을 하셔서 복사를 해서 다른 맵에 옮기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요 전체 내용을 한번 옮겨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을 옮기고 싶을 때는 이 가지에서 제일 상위 가지인 이 제목을, 타이틀을 컨트롤 C를 누르고 왼쪽 상단에 위에 보면 이제 새 문서 아이콘이 있습니다. 새 문서를 클릭을 하고 다음에 이제 새로운 문서가 나왔어요. 여기에 제가 제목을 뭐라고 적어볼까요? 네, 오늘 내가 공부한 거, 1월 16일 정리한 것을 이쪽에다 옮기고 싶은 거예요. 옮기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하얀색 공백에다가 컨트롤 V, 복사하고 이렇게 붙여넣기가 컨트롤 V잖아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약간 조금 깨어진 부분이 있네요. 네, 이렇게 된 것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 볼게요. 자, 넣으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까 여기 내가 이것을 타이틀 큰 중심 제목인 큰 타이틀을 내가 지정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어느 그 가지에다가 이것을 붙일 것인지 지정을 하지 않고 하얀색 공백에 지정을 했을 때는 조금 전처럼 그런 식으로 이렇게 보였단 말이죠. 그런데 이것을 그게 이렇게 깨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일단 그것을 가장 큰 그 타이틀을 지정을 해서 이걸 이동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그러면 이제 이쪽에 붙는 거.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또 한번 옮겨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다른 5장의 내용을 내가 옮겨 보겠다 하면 이제 5장을 선택을 다 지정을 하셔도 되고 상위 레벨 하나만 지정을 하시면 돼요. 자, 상위 레벨 하나만 지정을 할 경우에는 하위에 있는 가지 내용까지 다 나와요. 근데 나는 이거는 지정을 하지 않고 여기 있는 부분, 여기 제일 아래쪽에 있는 하위 내용만 내가 입력을 하겠다 하시면 이것을 이제 드래그를 이렇게 하셔서 지정을 하셔서 컨트롤 C 누르고 조금 전에 제가 여기 아래쪽에 보면 내가 열어둔 창이 있습니다. 그럼 아까 맵 1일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컨트롤, 내가 여기에다가 지정을 할 수도 있고 여기에 지정을 할 수 있죠. 근데 일단은 여기에다가 정해서 컨트롤 V를 누릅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그 내용이 여기에다가 붙여넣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나는 이 내용을 이쪽으로 옮기고 싶다. 그러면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여기 하단에 이렇게 하면 주황색 네모칸이 보이잖아요. 주황색 네모가 아래쪽에 있으면 바 아래쪽에 이게 위치를 잡아서 입력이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맵을 가지를 이 안에서도 맵 한 군데 하나의 맵에서도 필요에 따라 우리가 내용을 분류를 하거나 할 경우에 내용을 이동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 이렇게, 그럴 때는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서 이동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좀 하시면 되고, 다른 맵에 있는 것을 복사해서 옮겨 놓을 때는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를 사용을 해서 새로운 맵에다가 가지고 와서 붙여넣기를 복사하셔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가지를 이동하는 이동해서 다른 맵에 옮겨 붙여 넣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